와, 와.
여러분 너무 오래 기다렸. 어머 뭐야?
<laughs>
그것은 그것은 말이야. 어, 씨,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다 드실 때까지 못 가시는 거 아니에요?
다 드실 때까지 있기.
아싸. 헐 대박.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어? 어 근데 얘 뭐야? 녹았네 살짝. 너 신메뉴래요?
신메뉴래요. 뭐 써있던데?
응? 그래?
바다소금인데? 바다소금 아이스크림 아니에요? 어 근데 왜가 뽑아져 있지?
왜? 그 맛있어요?
응.
오늘 뭐 하셨어요?
뭘 해요?
조금 늦게 내려오시.
그냥 아 로아 언니랑 인사하고 내려오려고 기다리느라고.
아, 지금 출근한 거 보고서는
아직 정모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혹시 보고선 내려올려나 생각을 했어요.
음. 오랜만에 봐가지고. 어, 너무 맛있다. 이건 소화킹이야. 음.
본의 아니게 먹방
아주 행복하구나. 여러분도 먹고 가요.
아까 쉴 때 먹었어요.
이미 먹었어요? 빠른데?
두 번 하면 목 안 아파요?
뭐 하면?
두 번 연극하면 목 안 아파요?
아, 또 하고 나면 괜찮아져요.
아까 아까 라이브 광희님이 라이브 잠깐 켰었잖아요.
아,
왜 이렇게 금방 껐어요?
아 그러게요. 그 시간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나도 내 막공 때 라이브 킬까요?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막공 때.
물어보면 당연히 꺼달라고 하겠죠?
예, 당연히 켜달라고 하죠.
그래서 말 안 하고 켜야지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벌써 스포됐네.
<laughs>
막공 때 그 전본이 셀카 한 삼십 장 정도 올라오는 거 맞죠? 지금 모아두고 있는 거 맞죠?
하나도 안 찍었는데? 아 찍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뭔가 찍을 시간이 없지? 미스테리야. 좀 찍어달라고 해볼게요. 내가 먹는 게 느려서
천천히 드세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네, 늦었어요.
이 정도면 돗자리 하나 깔고 이렇게 앉아. <laughs> 맛있다.
오늘
이게 뭐지? 아이스크림 아닌가?
그 공주에 있는 거 없어졌다는 소리가 있던데. <laughs> 이거 찾아보니까 없어졌대요.
너무 슬퍼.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 많이 먹 드세요.
내가 연극이 끝나도 십이 차 팀 계속 하시는, 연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응원하러 와야 돼.
예. 어,
그럴 거고 또 아니면 다른 연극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또 와야죠.
맞아. 다른 거.
당분간은 이제 채원이도 해와 지박령으로.
<laughs>
그리고 다른 것도 해야 되고. 아,
이제 유월부터
또 파티 같은 거, 또 파티? 해요?
응,
어,
막공 끝나고 안전마카 끝나고?
응, 알지?
잘, 난 모르니까.
유월부터는 유월부터는 뭐 계획 같은 게 있으신가요?
있죠.
있으세요? 마- 말해줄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비밀.
어,
일본 앨범
뭐 몇 가지 있다고 그러던데 계획이.
약간
일본
음, 노래 관련,
오,
하나씩 하나씩 다 던져봐야 되나? 앨범.
음원.
노래 관련 여기까지.
아,
아, 연기를 계속 하다 보니까 또 노래를 해야 되네. 노래, <laughs> 노래 연습을 다시 해야겠다.
<laughs>
유월에 채원이 음원 나온다고 써야겠다.
어, <laughs>
뭐?
유월에 음원.
유월에
여러분, 여러분 모여봐.
챔피셜, 챔피셜이.
야, 이제 회사에다가 채원이 앨범 좀 내주세요 하고 이렇게.
어, 게시판에 올릴게요.
나도 <laughs> 왜냐면 나도 이제 계속 아니 올해는 앨범도 음방도 안 하고 활동도 해야 돼요 이러면서 하고 있는데 같이 얘기하는 게 더 힘이
게시판에
저희 회사에 디엠 보내면 되나요?
<laughs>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알 수 있는 거 맞아요.
안 되면 회사 앞에서 일 인 시위라도 할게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laughs>
그건 아니야. 아무래도 내가 혼자 얘기하는 것보다 이거 보세요, 팬분들도 원하잖아요 하는 게 좀 더 힘이 이렇게 실리니까. 뭔지 알죠? 이건 우리만의 비밀인 걸로.
채원이가 시켰다고.
그 화요일 날 훠궈 맛있었어요? 어디서 드셨어요?
여기
저기요?
하이디라오 아이스크림을 주대요.
아, 아 예, 그 인스타 맛 맛있어요? 아이스크림도?
맛있는데 그때 무슨 빨간색 탕인데 하나는 토마토탕이고 하나는 무슨 추천해달라 그래 제일 그, 그 마라탕스러운 거 있잖아요.
가봐야겠다.
그거 먹고 하나는 삼계탕스러운 걸 먹었는데
삼계탕.
홍탕이 제일 맛있었어요.
홍탕이 제일 맛있었어요?
아, 아 마라탕스러운 게 제일 맛있어요.
음,
아, 좀 맵긴 했는데 그거랑 엄마는 토마토가 제일 맛있어요.
아,
소스도 다 만들어 드셨어요? 아니, 끝나고. 소스도 만들어 먹었어요?
어떤 거?
소스, 소스.
소스 그냥 해달라고 했어요. 아무것도 모르겠어가지고. 그리고 무슨 면을 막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뭔지 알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내 앞에다가 막 우왕 이렇게 해가지고 나 으 막 이러면서 먹었어. 생각보다 양이 많더라고요.
음,
난 처음에 모르고서 엄마랑 처음 가보니까 이거 어 죄다 일 인분이네? 에게 막 이러면서 이거 가지고 되겠어? 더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나오니까 양이 많았어. 이제 반 먹었어.
또
아, 좋다.
배고프다. 먹는 거 보니까.
반. 무슨 아이스크림인가? 뭐 하세요?
어, 저도 팬이어가지고.
<laughs>
김채원 씨 팬이에요.
채원이 먹방 중입니다.
언니 아직 여기 있는데. <laughs> 맛있다. 여러분 이제 뭐 해요?
집에 가야죠.
그건 너무 당연한 거잖아.
집에 가서 밥 먹고 내일 또 올 준비해야죠.
어?
정말 다 있던데?
몇 시지? 지금 해가 길어졌다.
일곱 시 좀 넘었어.
네, 맞아요.
초반.
한 거의
일곱 시 넘었어요? 그죠? 해가 길어졌어. 안 어두워.
뭐 채원님은 뭐예요 이제?
집에 가야죠.
<laughs> 너무 당연하잖아요. <laughs> 오늘은 연습 안 하고 또 하세요?
아, 이게 연극이 이번 주는 계속 있거든요, 또.
음, 예, 금, 토, 일 계속.
금토일. 그래서 패스.
<laughs>
아, 해야 되는데, 진짜.
아, 아, 준비가 다 끝났고 이제 유월에 나오면 되니까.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라고! <laughs> 음. 해야 되는데.
그, 그, 그 예전에 그 허니첸 같이 읽어요. 그걸 막 좋은 글 쓰고 그러셨잖아요. 요즘도 하세요?
어떤 글?
요즘도 이제 책 같은데 보다가 좋은 글귀 있으면은 이렇게 노트 같은데 따로 적고 막 일기도 적고 하세요?
음. 음. 요즘은 메모장에 써요.
메모장에.
아날로그를 벗어나서.
아, 핸드폰.
네, 메모장에다가.
나중에,
음, 맞아. 최근에도 뭐 써놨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나중에 좋은 글귀 있으면은 친구들에게 추천해 주세요.
음, 요즘엔 또 그것도 심리학 관련된 책을 또 읽었어가지고 나를 살피는 기술인가?
음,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보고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 심리 테스트나 심리학 같은 거 되게 재밌어 해가지고
음,
그런 거 보고서 어 이거 공감된다 있으면 막 써놓고
어, 그, 그런 거 나중에 알려주세요.
알려줘요?
파인애플들에게.
생각해 볼게요.
<laughs>
<laughs>
인사하고 싶대요.
응?
인사하고 싶대요, 당신이랑.
아, 저랑요?
네.
네, 다녀오세요.
인사 인사를 잠깐 해도 될까요? 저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네, 다녀.
네.
아이스크림.
인사하고 싶대요. 가봐야 되니까 인사하고 싶대요.
아, 네. 아,
네.
음, 진짜요.
인사하고 싶대. 낯을 많이 가려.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가 낯을 많이 가려가지고.
어,
인사하고 싶다고.
안녕하세요.
말해요!
<laughs>
너무 애기야. 스물한 살. 중학교 때 나온.
어머.